앞으로 제네시스는 어떤 차량들이 출시가 될까요? 다섯 대의 주력 신차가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차량 중에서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지브이구십이 드디어 출시가 됩니다. 첫 번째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는 점에서 상징적이죠. 주행거리, 충전속도, 그리고 레벨 쓰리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출시 일정은 원래는 올해 말 공개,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출시된다고 알려졌는데 일정이 조금 늦춰졌죠. 이십육 년 중반 정도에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지브이구십 말고는 어떤 차량이 있을까요? 지브이팔십과 오십만 대 판매량을 돌파한 지팔십이 하이브리드로 출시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제네시스 차량도 하이브리드로 출시가 되는 것인데요. 따라서 후륜 구동력만의 장점을 그대로 유지한 채 주행 질감을 포함해서 힘과 효율 등에서 차이가 제법 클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브이팔십 하이브리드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이후인 삼 분기 정도에 출시가 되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지팔십은 이보다 좀 더 늦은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에 출시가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차량이 한 대 더 있죠. 제네시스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높은 판매량을 자랑하는 차량은 바로 지브이칠십입니다. 지브이칠십에는 EREV, 즉 주행거리 연장형 전기차로 출시가 된다고 이미 알려드렸죠. 쉽게 설명드리면 기존 내연기관에서 전기 모터가 추가된 차량이 지금 시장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이잖아요. 반대로 전기차에서 내연기관 발전기가 추가된 차량이 바로 이알이브이입니다. 또한 지브이칠십 역시 하이브리드 차량이 출시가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출시 시기는 이십칠 년 상반기로 조금 늦게 출시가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지브이구십 전기차, 지브이팔십 하이브리드, 지팔십 하이브리드, 지브이칠십 EREV 전기차, 지브이칠십 하이브리드까지 총 다섯 대의 신차를 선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